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오늘은 여기 보이나요? 부탁드리는 말. 이 드, 여기 드, 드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, 제가 오늘 부탁드리는 말을 <clears throat> 해, 어, 말, 말할 건데요. 제가 동영, 다른 분들은 막 동영상 찍고 나선가? 동영상 전에 막 구독해주세요 막 이러고 끝나고 나서 구독이나 댓글 많이 해주세요 하면서 그러는데 저는 아예 그 말을 안 했어요. 깜빡하고. 전 잊어버려요. 마지막에 구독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이래야 되는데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가지고 여기서 말하게 되는데 어 제가 음 동영상 다른 거 찍을 때 그거 안 말해서 음 이렇게 올리는 건데 이거 이걸 잘 봐주시고 댓글이나 구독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부탁드리는 말 할 거는 일단 제가 이렇게 구독해주세요를 말 안 하니까 구독자도 없고, 제가 그 전에 그 전 핸드폰으로 했을 때는 구독해주세요 했던 걸 <laughs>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 구독자가 제가 그때 초보라, 초보라 가지고 진짜 그때 어쩔 때 한 번 했는데 동영상이 그래도 꽤 뿌듯했답니다. 하하하. 네, 그래서 어, 구독 잘 해주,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. 댓글도 많이 해주세요. 그 전에 거도 그, 그, 그 뭐지? 음, 음, 뭐였지? 그, 내, 제, 제 동생 수빈이 막내 동생 찍은 거 있는데 거기 중에서 누구였지? 누가 귀엽네요. 그 한 개뿐이었어요. 진짜예요. 구독자는 열한 명? 제가 그때는 되게 초보였어요. 지금도 초보지만 앞으로 더 많은 동영상을 올리면서 초보자가 아닌 중급 좀 동영상을 많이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요. 음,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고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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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구독자가 그때 열한 명이라 했잖아요. 근데 지금 구독자가 하나도 없어요. 한 명이라도. 한 명! 단 한 명이라도. 한 명. 한 명이라도, 한 명이라도. 어, 제발. 아, 한 명이라도 구독자가 생겼으면 좋겠는데.
응, 구독자 영 명, 영 명. 와, 진짜 대단. 동영상은 한, 내가 몇 개 올렸냐? 아, 한 일곱 개인가 여섯 개 정도 올렸는데, 음, 구독자가 없어가지고, 음, 너무, 아이고, 슬프다. 아직 동영상을 많이 안 올려서 구독자가 없을 수도 있지만, 제발 구독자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, 그게 제 유튜브의 소원이라고요. <gasps> 으아! 제발, 데, 제가 마, 못, 못 말해서, 안 말하는, 그 제가 못 말해서 지금 이렇게 부탁드리는 말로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올, 이렇게 올리는 건데, 어, 그 너무 죄송, 죄송하고요. 앞으로도 제 동영상 댓글, 구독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해, 그 뭐지? 음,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빠이빠이!